올리브오일 반년째 먹는 제가 최근 갈아탄 꿀템. 요즘 아침에 공복 올리브오일 챙겨 드시는 분들 많죠? 효과가 진짜 좋아서 저도 매일 아침 챙겨 먹고 있는데 생으로 먹으면 느끼하고 속 더부룩해서 먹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더라고요. 이런 분들은 레몬즙이랑 같이 먹는 걸 추천해드리는데 사실 이것도 너무 귀찮아요. 레몬 짜고 오일 붓고 섞어서 같이 먹고. 그래서 제가 몰래 먹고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. 국내 최초 유일한 이중제형 라티브 올리브 레몬샷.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이 캡슐과 샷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냥 딸깍하고 같이 먹으면 올리브유랑 레몬즙 조합이 그냥 한 번에 끝납니다. 캡슐에 들어있는 올리브 오일은 피쿠알 품종 백 퍼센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고 레몬샷에는 올리브잎 추출물, 레몬즙이 담겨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의 흡수를 도와줍니다. 정신없이 바쁜 아침에 그냥 이거 하나 챙겨나가면 되고 올리브오일 생으로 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속 불편함이나 느끼함도 전혀 없어요. 이렇게 한 샷으로 더부룩함 없이 간편하게 끝내는 저속노화 데일리 루틴 라티브의 올리브 레몬샷. 이게 인기가 많아서 출시된 지 이 주 만에 일 차 물량이 조기 완판됐다고 합니다. 다들 품절되기 전에 챙겨가세요.